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신사임당의 초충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이 그림, 신사임당이 그린 초충도 병풍의 하나로 아주 유명하죠. 근데 이 그림을 보면 신사임당은 양반집 마님이신데 어째서 네, 민화풍으로 그리셨을까? 네, 이런 의심이 듭니다. 또 여기 걸린 주렁주렁 걸린 가지가 국산 가지가 아니에요. 이게 중국 가지입니다. 에, 뭐 신사임당 시절에 이런 가지가 많이 달렸을 것 같지 않아요. 왜냐하면 에, 제가 어렸을 적에 봤던 가지도 지금 보는 가지도 한국산 가지는 길쭉하죠. 이렇게 동그랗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그림을 초충도라고 부르는데, 초충도란 말의 뜻을 혹시 어떤 책에는 풀벌레 그림 이렇게 뭐 풀이해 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적당치 않고요. 예, 원래 동양의 그림에서는 예, 풀에 앉은 벌레를 그린 것이 아니라 뭐가 주고 뭐가 종이, 주종 관계가 있는 게 아니고 풀과 벌레가 등격입니다. 그래서 풀과 벌레를 그리는 그림, 이런 것이 하나의 형식이기 때문에 예, 그림이 아니고 그리는 그림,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습니다. 자, 신사임당은 사실은 이런 그림을 아주 잘 그리는 분이에요. 이런 그림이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담백한 먹으로 사실적으로 단아하게 기품 있게 이렇게 그리는 정통화를 잘 그리는 분입니다. 사실 이런 정도의 기량 솜씨를 가진 정도라면 화원 화가들 중에서도 잘 그리는 화가의 솜씨에 속합니다. 예. 분명히 이렇게 잘 그릴 줄 아는 분인데 좀 미숙한 느낌의 민화풍의 초충도를 굳이 그리신 이유가 뭘까? 그것도 우리가 주변에서 볼 수 없는, 분명히 신사임당도 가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셨을 거예요. 그런데 예, 오히려 본 적도 없는 중국산 가지를 그렸 이유가 뭘까? 이런 의심이 드는 거죠. 자, 아시다시피 신사임당은 이율곡 선생의 어머니시죠. 그러니까 양반집 마님이에요. 그러면 양반집 마님에 어울리는 그런 <laughs> 행동거지가 있어야 되는데, 예, 수를 놓는 것은 수본을 가지고 예, 수를 놓는 거니까 그건 양반집 마님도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지만 민화는 어쩐지 좀 덜 어울린다, 이런 생각이. 자, 그러니까 요약하면 어째서 신사임당께서 민화풍의 그림을 그렸을까?
왜 한국산 가지가 아닌 중국산 가지를 그렸을까? 예, 의문을 이렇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해답을 마련한다면 우리가 우리 전통 문화에 대해서 이해를 한 가지 더 가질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자, 아시다시피 국산 가지는 이렇게 길쭉합니다. 이 사진은 제가 작년에 국회에 갔다가 국회 옆에, 국회 안에 구내에 텃밭이 있습니다. 그 텃밭에 가지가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진을 찍은 겁니다. 예, 국산 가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장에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가지, 국산 가지 이렇게 길쭉합니다. 예, 중국이나 일본에는 물론 이렇게 긴 가지도 뭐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짧고 예, 동그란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걸 뭐 요즘에 재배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노지에서 이렇게 재배된 가지를 본 적이 아직은 없습니다. 제 어렸을 적에도 한국산 가지는 이 모양이고 이 동네 가봐도 저 동네 가봐도 지금도 한국산 가지는 이렇게 길쭉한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신사임당은 이런 가지를 본 적이 없을 거예요. 틀림없이. 그런데 중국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이선이라는 화가가 세모로 썰어놓은 수박, 예, 여기는 비파 열매죠. 그리고 콩깍지와 함께 동그란 가지를 그렸습니다. 중국의 가지가 이렇게 생겼고 이런 모양이 마치 돈자루처럼 생겼다. 그래서 가지 모양의 자루 같다. 그래서 이게 돈주머니란 뜻입니다. 가자대. 예. 돈주머니. 예전에는 무거운 엽전을 넣으니까 예, 주머니가 늘어지죠. 예, 그래서 이런 가지 모양이 되니까 아, 그 가지 모양 닮은 주, 예, 자루다. 그래서 가자대라는 이름을 붙인 겁니다. 예, 틀림없이 중국에서는 이런 가지가 대중을 이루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예, 우리는 가지 모양을 생활 디자인에 이용하는 경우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중국이나 일본에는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일본의 젓가락 받침에 예, 이렇게 동그란 가지를 이용해서 만들었죠. 죽순으로 만들었죠. 순무를 가지고 만들었죠. 예, 이렇게 적어도 중요한 예, 식료가 되는 예, 이런 것들의 한 가지에 이 가지가 들어간단 말이죠. 근데 그 모양이 이렇게 동그란 가지인 겁니다.
우리의 노리개 장식을 보면 예, 중국산 가지를 칠보로 만들었네요. 그런데 아닌 게 있죠. 예, 뾰족한 남색 칠보를 새긴 걸 보면은 이건 틀림없이 국산 가지를 넣은 겁니다. 그러니까 장인이 이 중국산 가지로만 하려니까 좀 예, 아쉬웠던 모양이죠. 그래서 세 개 중에 한 개는 국산 가지를 한 겁니다. 그럼 국산 가지를 굳이 이렇게 구별한 데는 뭔가 또 까닭이 있겠죠. 그 까닭을 예, 우리나라에서는 가지가 한자로는 가자이거든요. 이것이 더할 가자 가자와 음이 닮았잖아요. 그래서 아들을 더하다 라는 뜻이죠. 지금 아들이 있는데 아들 또 낳고 또 낳고 아들 더 많이 있으면 좋겠다. 예, 이런 의미인 거죠. 그래서 이 가지는 가지인데 중국산 동그란 가지와 길쭉한 가지의 의미가 다르게 구별돼서 노리개에 차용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신사임당께서 그린 이 초충도의 가지는 나비가 팔십 세 질, 팔십 세 노인을 뜻하죠. 벌을 그려놨네요. 벌은 벼슬에 봉하여지다 라는 뜻의 봉이죠. 방아깨비를 그려놨는데 방아깨비는 당랑이라고 합니다. 사마귀도 당랑이라고 하고 이런 종류를 다 예전에 그냥 당라, 당 또는 당랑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의당이라는 뜻과 의미 닮았기 때문에 역시 이런 뜻을 갖습니다. 그래서 가지가 돈주머니를 뜻한다면 예, 전체적으로 마땅히 높은 벼슬을 하고 팔십 세 되도록 장수하면서 돈자루가 주렁주렁 걸리는 그런 인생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예, 가지의 뜻이 아들을 더 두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이 그림에서 돈주머니를 뜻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짧고 동그란 중국 가지를 넣어야만 의미가 바로 전달되기 때문에 굳이 신사임당께서 이렇게 그리신 거겠죠. 이분이 수묵화를 세련되게 그릴 줄 아는 분인데 이렇게 석채로 이렇게 돌가루 물감이죠. 이렇게 공들여서 비싼 물감 값까지 들어가면서 그린 까닭은 분명히 중국 그림에서 의미하는 중국 가지의 의미를 여기에 채용한 거겠죠. 여기 빨간 건 뭘 것 같습니까? 예, 뱀딸기라는 딸기 종류입니다. 예, 사람이 먹기도 합니다. 예, 이렇게 딸기 잎이 이렇게 생겼죠. 예, 또 여기 이게 있습니다. 예, 요거는 예, 꽃봉오리입니다. 노란 꽃이 핍니다. 산야에 있고, 저도 어렸을 적에 예, 산으로 들러 다닐 때에 이런 것들을 따먹은 적이 있습니다. 예, 오늘은 예, 민화 읽는 법에 대해서 예, 한 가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신사임당께서 민화가는 아니죠. 그러나 초충도는 민화풍의 그림이기 때문에 제가 민화에 넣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